대우 프리마 여기는 광명시입니다. 광명시인데 오늘 예전에 그 에쿠스 차량 설치하신 고객님이 프리마 트럭에 설치를 하고자 연락을 주셔서 저희 출장을 나왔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라파 플러스 원은 흡기관에 이렇게 14개, 여기 블루바이 하나, 그리고 흡기관에 무동력 터보 회오리 1개, 그리고 배기에 하나, 총 라파플러스-1 대용량 14개 하고요. 무동력 터보회오리, 흡기관에 하나, 엔드 머플러에 하나, 그리고 플러스에너지접지 지금 설치 중인데요. 플러스에너지접지.
이렇게 플러스 에너지 접지에 배터리 2개 들어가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잠시 후에 설치 후에 가능하면 도로주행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정도는 지금 맥시멈 설치가 아니고 한 60% 정도의 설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효과를 보시게 되면 추후에 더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대우 프리마 15도.
프리마 15돈이에요? 15돈. 지금 RPM 한번 지금 설치 다 완료하고요. RPM 한번 체크해 볼 건데, 평상시에 그 하던 RPM대로 쓱쓱 한번 해보세요. 부드럽게 올라가는지, 반응이 빠른지, 엑셀 반응이.
아직은
반응 빠르죠? 자, 이 엑셀 반응이 지금 빨라요. 저희가 설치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빠르다는 거는 이제 굼뜬 현상도 없이 탄력 주행이 될 거라고 보거든요. 사장님이 부산 내려가실 때 장거리 주행 하실 때 체크를 좀 더 해보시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계속. 반응이 빠른데요, 엑셀 반응이?
아직 모르겠어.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설치 전에 엑셀링을 지금 해봤어야 되는데 안 해보고 지금 설치를 바로 해가지고, 어차피 이건 좀 아까 전에 기술대표 얘기 들었지만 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늦게 먹어요. 그런 거 좀 감안하시고 운행 계속 하시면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네, 설치 감사합니다.
예.
네.